우와, 와 대박이야.
이제 뭐하지?
야 여기 지금 이렇게 재밌는데. 아 손이 얼을 것 같아.
S K couple. 네가 보는 나, 그리고 내가 보는 너.
작은 언니 덕분에 정말 좋은 숙소에 하루 묵을 수 있게 되었다.
구름이 가까워졌지. 여기가 지금 횡성 이쪽이지.
소고기가 유명한 데 아니야?
횡성 한우 유명하지.
휴게소에서 고기 판다고 봤던 것 같던데 스펀지에서.
스펀지 언제 잡고 스펀지를. <laughs> 지금 어저께 본 것처럼 얘기해.
2시에 입실인데 2시부터 알차게 놀아야 되는.
2시부터 가서 뭐 하려고?
거기 가서 그냥 거기를 구경하고 노는 거야.
한 30분 있으면 지겹지 않을까?
전혀 안 그래.
어, 여긴 눈이 먹었다. 어, 우와, 우와.
우와, 도착했다. 아, 어, 어, 뭐야? 우와.
일단은 체크인 센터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. 최대한 조금 걸을 수 있는 곳으로. 차량도 아마 등록을 해야 될 거고.
이렇게까지 계획적으로 움직이는지 처음 알았다.
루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스키장만 열어갖고 근데 스키장도 주간에밖에 안 해.
그냥 난 여기서 놀려고 온 거야.
이따가 케이블카 하나 타자.
나 꼭 하지 않아도 돼. 여기서 뒹굴거리려고 온 거야.
그 집에 싱그러우면 되잖아 그러면.
그게 다르다. 와, 이게, 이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?
똑같은 거 아니야? 집에 있는 거 테레비 보 테레비 보는 건데.
완전히 다르지. 새로운 곳에 모험을 하는 거지.
별로다.
숙소는 잠깐 머물고 잠자기 위해 가는 곳이 아니었던가?
어머! 아이고.
엘리베이터 안 물어.
이런.
이 광경은 내가 하루에 여덟 번 정도 보는 광경이다.
1075개.
어 여기다.
우와. 우와.
뭐 열지도 보지도 않고.
우와. 아니, 봤어.
어,
우와, 우와, 대박이야.
어 크다.
우와. 와, 진짜다. 우와.
와 진짜 넓다.
이게 화장실이야?
어.
거실 있고 방 있고 화장실 있고 그것도 새로운가 보다.
어, 나 이런 데 살고 싶어.
여기 차 타고 한참 온 거 알지?
근데 그게 중요해?
중요하지.
아우, 씨. 그냥 이런 데가 좋다 이거야. 어, 어, 우와. 우와, 이거 화장실 진짜 좋아.
와, 어, 이거 왜 이렇게 좋아?
고급이다. 이거 따끈따끈해.
변이 잘 나오겠다. 바닥이 왜 이렇게 따끈따끈?
우와, 야, 샤워 그거 한세 번 해야겠다.
이제 뭐하지?
야, 여기 지금 이렇게 재밌는데.
아, 우와! 욕조에서 때 밀어야겠다.
그래, 그러려고 오는 거야. 이제 알겠어?
와,
이렇게 이렇게 빡빡하게 하려 그래. 여기서 댕글댕글 거리면서.
테레비가 우리 집 테레비가 더 큰데?
아니야. 마음에 휴식을 찾고 안정을 찾고 행복을 찾는 거지.
이제 먹어?
응? 나 뭐 먹어야겠다. 어, 여기서 먹으면 또 느낌이 다르다고. 와, 진짜 맛있겠다. 어, 뜨거워.
아, 추운데 들어가서 먹자.
로저 오면 스키장 맛이 나. 스키장 가는 거야.
스키장 맛 라면이라니 스키장 맛은 무슨 맛일까?
아, 분위기 좋다. 어, 왜 여기 좋은데? 끝내주는 라면이구만. 와, 이 경치랑 함께. 여기 와서 뭘 해야 되지?
아 이거 한 번은 해보고 가야 돼.
저게 얼마나 재밌어, 저 안에서 노는 게. 도대체 왜 꼭 무언가를 해야만 하는 건가?
시간이 없어 빨리 와.
시간이 왜 없어? 시간이 이렇게 많은데.
30분 남았어 올라가.
저걸 안 타면 시간이 많은데 왜 그걸 굳이 타면서 시간이 없다고 할까?
올라가서
발냄새 날 것 같아. 아, 난 케이블카는 그냥 재미가 없어. 아, 나 이거 할래.
구경. 어.
이따, 이따.
이따가 해 이따가.
이거 아씨, 뭐가 이렇게 급하게 시간이 없다는 거야.
빨리 올라가. 어디야 발왕산?
아.
50% 할인 받았어.
야, 그래, 무조건 타야지.
여기다 여기.
이게 타는 거 아니지? 이게 케이블카는 아니겠지? 저런 모습은 꼭 내 앞에서만 보여주는 것이 약간 억울하다.
저런 모습은
가끔 저렇게 이상한 짓을 한다. 슈! 오, 빨주노초 파란 보여.
우와 우와.
우와, 무지개색이야. 여기다가 무슨 발 왕산에다가 아버지 왕주목? 왕을 좋아하네.
엄청 주목을 하라 그 소리지 아버지 하는 말.
아, 아. 어머니 왕주목도 있는데 진짜.
어. 발왕산 케이블카를 꼭 타야 된다고 장인어른이 그러셨죠.
이게 뭐야, 이 얼음 덩어리밖에 안. 그래서 타는 거야?
어. 저기 위에 올라가야 된다 저기.
저 위에 무서워.
어. 여기까지 안 돼. 사진 찍고 가지 저기서.
그래.
우와. 우와. 저기 가서 사진 찍어야지.
진짜 멋있다.
자 빨리 사진 찍고 가자. 아 너무 춥다 너무 춥다. 우와 죽여주네.
아, 추워! 아, 추워!
사진 좀 사진.
아, 추워! 아, 손이 얼을 것 같아!
찍게.
내 경험상 사진을 많이 남기면 재밌게 놀았다고 하는 공식을 알게 되었다.
여기 서봐 여기 길에.
그래서 이런 곳에서는 사진을 꼭 찍어야 한다.
날씨가 이렇게 추운데도 자기가 세운 계획은 무조건 실행을 한다. 우와, 아, 이거 귀엽다.
그게 뭔데?
우와, 진짜 귀엽다.
그 귀여운데 뭐 하는 건?
마우스패드.
마우스패드?
귀여우면 용도에 관계없이 일단 소장하고 보는 재기발랄한 활동가.
귀여워. 지금 사우나가 있어. 와, 너무 좋다. 어, 너무 재밌다. 바닥이 뜨끈뜨끈하고.
여기 와서 마음껏 즐겼어?
사우나 했고, 볼일 시원하게 받고,
대변을 꼭 넣어봐야 돼?
약간 그런 느낌의 고- 공간이었어. 잘 나오는 공간. TV 봤고,
TV 집에서 어
집에서 보는 거랑 달라.
집에 더 많이 나오는데 넷플릭스, 디즈니 플러스 어
라면, 라면 먹었고, 고기 먹었고.
집에서도 뭐 다 먹는 거.
아, 완전, 완전 다르다니까.
아, 아, 아.
케이블카를 타갖고 몸살이 났잖아.
케이블카 안 탔으면 오늘 일정이 아무것도 없었.
아니, 일정이 아무것도 없긴 여기서 얼마나 재밌었어.
어. 방 안에서 이- 하루 종일 일정을 보내는 거야?
아니, 여기 막 다 탐방해보고, 복도도 이렇게 걸어보고.
이해할 수는 없지만 이해를 해야지.
나는 너를 이해할 수 없다. 뭐 이렇게 뭐 계획을 하고
아니 오늘 한 가지는 했잖아.
그것도 뭔가 의무적으로 왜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?
동네에도 없는 게 뭐냐면 바로 발왕산 케이블카였다 이 소리야.
아 그래 타서 너무너무 재밌었다. 근데 너는 가는 곳마다 케이블카를 꼭 타더라.
그치.
영역 표시 같아.
그 경치를 봐야지.
이게 있잖아.
그거 내가 살래.
안돼 안돼 내가 살래. 어 약간씩 다르게 생겼어. 이거 봐봐 이 셋 중에 뭐가 제일 얼굴이 귀엽게 생겼는지 봐봐.
다 똑같은 공장에서 똑같은 과정으로 생산한 제품일 텐데.
아무래도 얘지. 나 이거 사야지.
나와 다른 눈을 가지고 있는 걸까?
이제 다음 목적지로 갈까? 지금 출발해야 돼 시간이.
목적지가 또 뭐가 있어?
그럼 목적지가 있지.
아, 수학여행이네 이거.
출발.
피곤하다.
이 장면은 내가 하루에 12번 정도 보는 광경이다. 어떻게 매번 잊어버릴 수가 있지?
빨리 인연 한번.
까지 사야 돼 저거를?
여기서 지금 볼 게 별로 없어갖고.
어. 굳이 오늘도 뭘 해야 한다면서 일정을 만들어낸다.
들어와서 어땠어?
귀엽다. 어머, 나 진짜 디즈니를 너무 좋아했는데. 어, 예쁘다. 뚜루뚜루루.
노래까지 불.
아무래도 무의식 중에 노래가 자동으로 재생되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것 같다.
아, 여긴 재미없다.
이거 뭐야? 19세 미만. 어머 어머.
나도 그래. 야, 나는 커튼이 닿지도 않게 해놨어. 어, 크다.
어? 해리포터가 왜 이렇게
알리에서 샀나?
나와 비슷한 사람들끼리 다니면 똑같은 것들의 새로운 모습을 보지 못했을 것 같다.
다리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다 보여.
나와 비슷한 사람들끼리 다니면 이런 경험들은 하지 못했을 것 같다.
그래서 같이 다니면 더 많은 것들을 보게 되는 것 같다.
S K couple.